고기 볶고 면 삶고 크림소스 끓이고 면수 넣고 면 넣고 면을 소스랑 잘 넣고 섞으면서 치대주고 면 말아서 접시에 담고 소스 담고 치즈 뿌리고 마지막으로 파슬리 짠! 완성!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하다가 애들이 지쳐서 잤어. 어떡해. 결국 오늘도 불은 면을 먹게 되었네요. 제가 불은 면을 진짜 싫어하거든요. 임신했을 때 라면이 너무 먹고 싶은데 매번 끓여도 실패하는 거예요. 먹으려고 하면 울고 먹으려고 하면 귀신이 귀신. 자명종이라고 하잖아요. 뭐만 하려고 그러면 그냥 깨. 그래서 라면을 불으면 그냥 버려버려요. 기분까지 불어버려요. 그래서 어찌됐건 먹방을 찍어야 되니까 <clears throat> 말도 안 나네. 자, 여기 보세요. 지금 제가 들고 있기 때문에 어우, 어떡해. 이거 맛있는데. 다음에 한 번 더 찍은 걸로 하고. 이게 어디입니까? 그렇지. 자, 맛있겠네. 어우, 다 되네. 자, 됐어. 이거 맛있겠어. 신랑이 없으니까 이렇게, 신랑 출장 가고 없으니까 제가 이 짓을 하지. 신랑 있으면 쫓겨나요, 쫓겨나. 이 시간에 미쳤냐 그러냐. 아, 또 울어. 어떡해. 여러분, 그래서 어찌됐건 이것도 아까 시간이 돼서 이렇게 만들어봤는데, 그리고 피클. 애기가 울어서 저는 이제 그만 놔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밀키트 2인분양에 이 정도 구성이면 정말 괜찮아요. 어쨌든 괜춘아, 괜춘아. 여러분들이 사서 요리 잘해서 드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갈게요. 여러분 안녕. 감사합니다. 마녀셰프 인사 올립니다.